네, 안녕하세요. 댕이의 게임 채널입니다. 오늘 35시즌 가을의 사진 챌린지 세팅 레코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과나후아토에서 Horizon 스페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자동차의 사진을 찍는 미션입니다. 우선은 차량부터 안내 한번 드릴게요. 차량은 여기 가장 빠른 차가 호라이즌의 제스코로 알고 계시겠지만 제스코는 여기 사진 챌린지에 해당 차량이 아닙니다. 그 해당 차량으로는 지금 보여드리는 요 차량들이 있고요. 자세한 건 제가 더보기란에 이걸 똑같이 제가 적어 놓을 테니까 한번 참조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옆에 있는 거는 그 상점에서 구매가 가능한 가격입니다. 그래서 가장 싼 거는 1988년 람보르기니 쿤타치 LP500QV가 가장 저렴하게 구매해서 미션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금 잠깐 일시 정지하시고 목록을 보신 다음에 진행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더보기에서 확인하시고 이 중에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미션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볼게요. 저는 일단은 차량은 저는 방금 알려드렸던 그 차량 중에 그 람보르기니의 쿤타치로 한번 가볼게요. 네, 1988년 요 쿤타치로 바로 탑승해 보고요. 네, 차량 탑승하셨으면은 여기서 이제 사진 찍는 사진 찍는 위치 한번 안내만 드릴게요. 위치는 여기 맵의 1시 방향 쪽에 있는 여기 과나후아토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과나후아토 지역에 오셔서 바로 사진을 찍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마을 안에 아무데나 오셔가지고 바로 사진 찰칵 이렇게 해서 여기서 바로 찍어 주시면은 이번 주 사진 챌린지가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컷.